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일서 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니 분별하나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 그리스도의 영이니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낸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자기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네, 할렐루야. 복된 또 토요일입니다. 이 성탄 전야 또 모이신 우리 사랑하는 공군중앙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희 계속해서 요한일서 말씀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함께 볼 텐데요. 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경험한 자들은 그 사랑에 젖어서 살아가야겠지요. 그리스도의 온전한 사랑 가운데 거짓을 분별하고 그 아들을 화목제물로 보내신 사랑을 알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요한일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함께 볼 사 장 말씀은 성도 간에 서로 사랑해야 하는 보다 근원적인 이유에 대해 언급하고 다시 한번 사랑을 실천하라는 요한의 고백을 담은 내용이 이 사 장 말씀에 등장합니다. 그 말씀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은 처음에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이제 사장의 말씀을 시작하는데요. 서신을 받는 공동체를 향해 모든 영을 믿지 말고 하나님께 속하였는지 분별하라 라고 말하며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세상에 나왔다 라고 이어 말합니다. 즉 그들을 분별하는 방법을 너희가 알라 라고 말하는데요. 어제 본문이었던 이 삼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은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라고 어제 삼 장 이십사 절에 이제 권면하였죠. 이 말씀에 이어서 오늘 사 장은 너희가 거짓 선지자를 분별하는 방법을 이 절과 삼 절에 예수를 시인하고 시인하지 않는 것으로 이 적 그리스도를 구분하라 라고 말합니다. 시인하다라는 말은 인정하다, 또 사실 그대로 고백하다라는 이 원문의 뜻이 있는데요. 예수를 주님으로 시인하는가 아니면 시인하지 않는가가 거짓 선지자를 분별하는 기준이 된다는 것이죠. 또 분별하는 기준은 이 오 절의 말씀에 함께 등장하는데요. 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아멘. 네, 세상에 속한 자는 세상에 속한 말을 하며 세상도 그의 말을 듣는다라고 말합니다. 즉 육 절에 이어서 세상에 속한 자는 그들의 말을 듣고 그 말에 반응하지만 하나님께 속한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반응한다는 것이죠. 그들의 반응을 볼 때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 그리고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자에 대해서 우리가 확연하게 구분할 수 있겠지요. 그러나 우리 안에 계신 이가 세상보다 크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보다 더 크기 때문에 세상의 말이 아니라 아, 사랑과 생명의 말인 하나님의 말 듣는 것에만 우리가 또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것이죠. 어, 세상의 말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또 세상의 말이 절대 진리인 것처럼 우리를 흔들고 유혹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의 말에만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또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해야 하는 사람들이죠. 진리의 영을 따라야지 우리 미혹의 영을 따르면 안 되지 않습니까? 뭐 우리는 이제 늘 세상의 것을 바라볼 때에 다른 시각을 가져야 합니다. 특별히 지금 또 군 인사이동 시즌을 맞으면서 어, 세상은 이제 우리에게 서울에 집을 사. 그러면 얼마나 편해? 또는 자녀 교육을 서울에서 시켜. 어, 또는 돈을 악착같이 모아. 그래야 너가 미래를 준비할 수 있어. 너가 살아. 라고 이제 얘기를 하지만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이것들을 바라볼 때 오늘 세상이 얼마나 흔들리고 있는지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들로 인해서 혹 우리가 흔들리고 미혹당하고 있다면 더 이상 미혹의 영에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의 속함을, 우리가 하나님께 속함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어야 되겠죠. 오늘 우리는 더 이상 거짓 영에 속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어, 이어서 이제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은 더 이상 세상에 미혹되지 않는 성도들에게 서로 사랑하자라는 권면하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먼저 사랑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질문하는데요. 칠 절의 말씀에 등장합니다. 이 칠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아멘. 네, 말씀에서 지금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라고 이제 권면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을 넘치게 받은 하나님께 속한 너희들아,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사랑하자라고 이제 말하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사랑은 혀와 말로만 하지 않으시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드러납니다. 바로 그 사랑이 우리를 살리려고 독생자를 보내신 그 한 가지 사실만으로 너무나도 크게 증명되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사랑이며, 그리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선언하는 이제 장면이지요. 하나님의 사랑은 서로 사랑하라 명령만 하지 않으시고 그 사랑을 친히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온전하게 우리가 살아내는 것 자체가 바로 사랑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래서 그 사랑을 표현할 때에 독생자를 보내시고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라고 이제 그 사랑을 표현하지요. 감히 우리가 그 사랑을 비교할 수 없지만 우리의 사랑은 어떠합니까? 우리는 이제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덜 사랑하는 사람에게 기꺼이 손해를 감수하고 희생하지 않습니까? 뭐 우리가 부모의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을 또 통해 보면은 그 사랑을 우리가 또 견주어 볼 수 있죠. 뭐 물론 비교할 수 없지만 여기에 우리가 비교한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그 사랑을 행하셨다는 사실이죠. 그러기에 이제 요한은 팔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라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라고 이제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은 바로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라는 말씀입니다. 그 사랑의 나타내심이 우리에게 생명이고 또 우리를 살리신다는 말씀이지요. 그 사랑을 더 알 수 있는 말씀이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함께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네, 우리가 사랑해야 할 이유는 우리가 사랑할 수 있음이 아니라 이미 큰 사랑을 받았으며 사랑이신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이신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이 하루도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래요. 세상에 속하지 말고 또 분별하고 하나님께 속한 자로 다시 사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십이월 이십사일입니다. 성탄을 하루 앞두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제 오늘 또 저녁에 이제 성탄 발표회 또 성탄 전야제 예배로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그 사랑 또 예수님의 오심을 다시 우리가 어, 기뻐 찬양할 텐데요. 특별히 이제 성탄 전야인 오늘은 어, 우리가 그 사랑을 다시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오늘 성탄 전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우리는 이제 성탄이 오면은 이제 즐거워하면서 또 특별히 이제 코로나의 여러 시기를 보내면서 특별히 이번에는 또 여느 때와는 다른 그 세상에서요, 여느 때와 다른 그 크리스마스의 분위기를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거리마다 캐롤이 울리고 있고 또 어, 여러 데코 장식들이 성탄을 기억나게 하지요. 한편으로는 정말 세상의 축제가 되어버린 것이 아닌가라는 이제 의구심이 들 정도로 이 성탄의 문화가 많이 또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속한 우리 모두는 이 성탄의 의미를 좀 다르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면서 그 기쁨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기 예수를 보내신 하나님의 참 사랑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그 사랑을 내 가족, 그리고 내 이웃, 그리고 내 사랑하는 친척들에게 진정으로 실천할 수 있는 것이 성탄을 맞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또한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또 믿음으로 잘 권면하고 사랑할 수 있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물론 내 눈에 보기에는 또 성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나의 시선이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그 사랑을 그 자녀들에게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는 것이겠죠. 이 성탄의 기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또 기억하면서 우리가 받은 사랑을 말과 혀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전하고 드러낼 수 있는 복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그 사랑을 보이심에 감사합니다. 그 사랑을 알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누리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온전히 사랑이신 하나님이 보이시고 주어주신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그에 대해 감사하고 그 사랑 안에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탄 전야를 맞습니다. 하나님, 우리 믿는 우리가 성탄 전야를 또 준비하면서 맞이하면서 세상 사람들이 정말 그 세상의 문화에 대해서 기뻐하고 또 행복해하고 노는 것보다 우리 믿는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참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그 보내신 사랑 하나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복된 우리 성탄이 될 수 있도록, 성탄 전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가짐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